오늘은 그러면 맥주 따르는 방법하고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난번에 처음에 했던 것처럼 좀 대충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고 린스를 할 때, pouring을 할 때, 이제 좀 디테일하게 좀 오늘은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맥주를 마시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린스를 하고 pouring을 합니다. 앵글은 45도. 맥주가 끝에 닿을 때 천천히 세워주시면 돼요. 네, 스톱. 다음에 skim. 지금 제가 하이네켄 타이틀이 있어가지고 하이네켄을 가지고 하긴 하는데, 사실 이게 skim이라든지 이런 모든 작업은 사실은 skim이 아니더라도, 굳이 skim이 아니더라도 거품을 이제 오버플로우 시켰을 때 skim하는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보시면 거품의 밀도가 거의 동일하게 오밀조밀하면서 동일하죠. 글라스 상태가 좋은 상태예요. 자, 얘를 이제 마셔보겠습니다. 마실 때는 코끝이 거품에 닿는 느낌으로. 몰트 맛이 강하네요. 보시면 글라스 상태가 좋으면 lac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beer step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그리고 맥주를 드실 때 보시면 여기는 거품이 좀 붕괴가 됐어요. 이 의미는 이곳으로 제가 맥주를 먹었다는 의미고요. 이곳에 이물질이 닿아서 거품이 붕괴된 겁니다. 가급적이면 한 군데를 통해서 맥주를 드시는 게 좋아요. 거품을 남기게끔 유지를 하면서 마실 수 있는 하나의 좀 방법이죠. 거품이 사실은 산화 방지 역할을 한다고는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반론들은 많이 있습니다. 맥주에 산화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고는 하는데 맥주를 몇 시간 동안 놓고 먹냐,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사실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 맥주의 거품이 산화 방지한다는 역할을, 아, 산화 방지의 역할을 한다는 거를 저는 굉장히 좀 신뢰를 합니다.